자, 이런 기적과 이적들로 인하여서 심지어 그 일에 동참했던 제자들도 많이 놀랐을 거라는 거죠. 근데 모든 사람들이 놀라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상한 기류가 포착이 됐어요. 어떻게 보면 작은 아이의 도시락 하나로 수천 명이 먹게 되는 이 상황으로 인하여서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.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자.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, 이게 얘기는 임금 삼는데 자, 어떻게 삼으려 했다? 억지로 삼으려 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억지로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이야기하느냐? 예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, 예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무리 되어진 자들은 아무 생각도 안 해요. 상관도 안 해요. 그들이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뭐 하자는 얘기예요? 이용하자라는 얘기예요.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이 시도는 이건 신앙이 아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, 자, 첫 번째는 무리들이고 두 번째는 제자들입니다. 무리들에게는 친절하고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하셨어요? 재촉하셨다. 왜냐하면요, 무리는 거품이에요. 오히려 좀 불편하고 부담스럽지만 예수님께 재촉받는 사람, 이러면 이게 오히려 더 복된 사람, 결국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은요, 무리가 아니라 누구였다? 제자였다라고 하는 것. 여러분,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조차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뭐 하면서 사셨어요? 여러분, 기도하시면서 사셨어요. 이런 어마어마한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예수님의 에너지의 근원은 어디에서 나오느냐? 여러분, 기도에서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, 기도해야지 여러분 끝까지 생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, 사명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. 여러분, 이 지금 배 타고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로 나왔는데 순종하여 떠난 그 뱃길 위에서도 뭘 만날 수 있다? 풍랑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지금 주님이 인도하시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 길로 순종하며 가잖아요. 근데 가고 있는 그 길 위에서도 뭘 만날 수 있다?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날 수 있대요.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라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. 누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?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이게 복음이에요. 성도 되어진 자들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세요. 근데 그 어려움은 죽이려고 허락하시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. 깨달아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